안녕하세요. 토플 단기학교 speaking 빅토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여러분에게, 여러분 보통 토플 speaking 공부하실 때 가장 힘든 점이 어떤 speaking 공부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가장 힘든 점이 아마도 아, 정말 무슨 말을 할까? 아이디어는 정말 없는데 정말 내가 이 시간 주어진 시간 45초, 60초를 어떻게 채울까? 이게 아마 가장 큰 고민일 것 같으세요. 그래서 제가 speaking 저희 수업에서 알려드리는 어떤 굉장히 중요한 방법을 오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써있죠. 벙어리 당신 래퍼가 되다. 오늘 제가 여러분이 50 Cent처럼 막 토해낼 수 있도록 토플스러운 문장들을 토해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가 한두 개밖에 없더라도 일단은 한번 45초를 정확한 문장 틀의 안에 문법이 정확하게 만들 수 있도록 있어 보이게 만드는 방법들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사실은 여러분 연습하실 때 이런 문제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Talk about a person you admire most. Talk about your favorite place. What do you do in your spare time? What is your favorite book? 되게 토플 공부를 하셨다면 아마 지금 이런 문제들이 가장 기본적인 문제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토플 책이 있다면 이렇게 좀 들춰보시면 저런 문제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나와 있는데, 자, 최근에 들어서는 최신 유형이라고 하는데요. 최신 유형은 사실 이런 문제들이 시험에 나오진 않습니다. 더 이상. 자, 그래서 이전에 있었던 문제들이긴 해도 예전에 나왔었던 문제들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오래된 질문들은 사실은 물론 조금 더 나아갔죠. 비슷한 형태이기는 하나 조금 더 어려운 문제들이 있죠. 자, 그럼 여러분이 조금 힘들어하는 문제들 몇 개 소개해드리고 그거에 맞춰서 조금 있어 보이게 문장 만들어 드리도록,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빅토리아 비밀 문장들, 빅토리아 제가 비밀 template이라고 할 건데요. 그 template을 정말 모든 문제에 쓸 수 있는지, 물론 100% 쓸 수는 없겠지만 대부분의 문제에 사용 가능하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풀 문제는 지금 이 문제인데요. 질문 먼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question, task 1입니다. Do you think 16-year-olds are responsible enough to be able to drive? 자, 이런 질문도 보면 학생들이 에, 저거 어떻게 생각해내지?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선생님, 지금 이거 브레인스토밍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writing도 아니고 왜 speaking에서 이런 문제를 하나요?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러분 한번 ideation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6살짜리 아이들은, 학생들은 정말 운전을 할 수 있어도 괜찮을까요? 그 사람들은 responsible enough 한가요? 책임감이 있나요? 자, 그래서 드라이브 할 수 있어야 되나 없어야 되나 지금 포인트는 이건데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토플 speaking은, speaking 시험은 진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시간을 벌어서 시간을 채워서 순발력을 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러면 오늘 비밀 template을 한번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픽 문장이신데요. 문장 먼저 정리할게요. 토픽 문장은 무조건 as far as I'm concerned 내지는 뭐 from my perspective, in my opinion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데요. 얘를 굳이 왜 얘기하냐면 조금 더 3초는 소중하니까 얘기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as far as I'm concerned 모든 문제에 다 갖다 붙이시면 되시는데요. 주의하실 거 am be동사 꼭 있어야 되고요. I concerned라고 첨삭할 때 보면 많이 학생들이 많이 그렇게 얘기하세요. 그래서 be동사 들어갈 수 있도록 as far as I'm concerned 그리고 강세는 중간에 옵니다. 자, 그래서 concerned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concerned 해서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토픽 문장은 질문을 보면서 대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질문 보면서 이따가 대답할 수 있는 기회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there are two reasons for this. 토플 공부를 조금이라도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항상 토픽에 대한 두 가지 아이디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두 가지 아이디어를 다 드리지 않고 오늘 첫 번째 아이디어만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오늘 사용하실 문장이세요. 와, 미친 듯이 길죠? 여러분, 사실 동사 두 개만 있으면 여러분이 최소 이런 문장을 사용해서 30초 이상, 40초 이상은 아마 채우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물론 각각 학생들마다 좀 말하는 스피드가 다르기 때문에 뭐 시간은 거의 한 30초에서 40초 정도 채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뭐라고 하는지, 도대체 비밀 template이 뭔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이유. 16살짜리 아이 학생들이 운전할 수 있어야 될까요? 네, 일단 뭐라고 하시냐면 agree든지 disagree든지 할 수 있어야 되는지 말든지 간에 이득이 많다라고 우기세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유부터 힘들어가지고 아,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16살짜리 애들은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바로 이득이 많다라고 질러주세요. 자, 그래서 the first reason is that 이건 그냥 어느 학원이나 어느 강사나 갖고 있는 template이죠. 그리고 나서 I believe 내 생각에는 there are many benefits 라고 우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득이 뭐가 있는지 설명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 전에 몇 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이거 I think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여러분, I think라고 절대 하지 마세요. 잘못해서 I think라고 했다가는 I think 어떻게 돼요? 막 싱크돼서 헤맬 것 같은 그런 발음이 막 터져 나와요. 그래서 발음 정확하게 I believe, believe가 아니라 I believe 같이 따라하고 계시는 거 맞죠? I believe there are many benefits. 형용사에 강세까지 주시면 완벽하겠죠. 자, 그러면 어떤 이득이 있는지 세부사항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this is because 기본적인 그냥 template이고요. 만약에 주어가 동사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내가 주장하는 거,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서 16살짜리 학생들이, 아이들이 운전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신다면, 우긴다면, 만약에 16세 사람들이, 16세 학생들이 운전할 수 있다면, 그들은 동사 첫 번째 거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 그러면서 미친 듯이 크게 길게 막 얘기하시는 거세요. 사실 아이디어는 뭐예요? 그냥 16살짜리 학생들은 동사할 수 있었는데 여러분이 보통 그러니까 주어 can이란 문장을 진짜 많이 쓰세요. 근데 can이라는 단어를 모든 문장에 다 갖다 집어넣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can 자체가 가지고 있는 느낌이 되게 cheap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조금 더 있어 보이게, 내용은 똑같게 하더라도 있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can을 이제부터는 버리고 어떻게 하셔야 돼요? I can have the opportunity to. It makes it possible for me to. 다 똑같이 can이란 뜻이에요, 사실은. 네, 그래서 길게 만드는 방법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러면 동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고요. 자, opportunity 발음하실 때 주의하시고 알려드릴게요. 자, opportunity 하셔서 뒤에 t는 d 발음이 나도록 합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opportunity. 되게 민망하긴 한데 따라오고 계신 거 맞죠? 네, 자, 그래서 동사할 수 있는데요. 이 동사는 which allows them to 동사 to. 그래서 이 동사를 하게 되면 그 추가적인 또 다른 benefit이 있다라고 하는 거세요. 자, 볼게요. 자, 여러분 16살짜리 학생들은 제 생각에는 운전을 하게 되면 진실과는 상관없어요. 일단 시간 버는 거예요. 제 생각에 운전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스트레스를 풀 수 있어야 되고요. Relieve stress는 토플 speaking과 writing이 없어서는 안 되는 완소 이유죠. 자, 그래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 더욱더 공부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No. 네, 진실 아니어도 괜찮아요. 일단 들이댑시다. 자, 그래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고요. 운전함으로써. 그래서 그것들은 또 학생들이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다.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뭐라고 하시냐면 So, it's so much better this way. 아니면 so가 사실 두 번 들어가는 건 조금 어색하니까 It's so much better this way 하시면서 끝나시면 돼요. 이게 훨씬 나아. 이게 되게 좋아. 이렇게. So, it's great. 이런 것처럼. 자, 그래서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꼭 스스로 생각해내야 되는 건 뭐밖에 없어요. 이 두 가지 동사, 그 동사들도 많이 쓰는 동사들은 제가 리스트로 쭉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하시는 거 이렇게 하시면 동사 두 개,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거세요. 지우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 학업으로부터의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 그러면 공부에 더 집중해서 점수 잘 나올 거다. 이렇게 우겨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잠깐 지금 온라인으로 보고 계시니까요. 제 이 스크린을 좀 멈춰주시고요. 여러분 잠깐 pause 해주시고 얘를 외우고 들어오시면 아마 더 쫀쫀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그래서 한 5분 정도, 뭐 길게는 한 10분 정도 pause 해놓으시고 얘를 한번 외워주세요. 그러고 나서 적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pause 하시고요.
자, pause에다 치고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크린 보면서 문장 만들어 볼게요. 토픽 문장부터. 자, do you think 16-year-olds are responsible enough to be able to drive? 토픽 문장, as far as I'm concerned부터 같이 갑시다. 자, 시작하면 같이 갈게요. 시작. As far as I'm concerned, I think 16-year-olds are responsible enough to be able to drive. 쭉 얘기하시면 돼요. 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드라이브가 아니라 드라이브 이러면 되게 <laughs> 불법 체류자들 발음 같아요. 드라이브 이러지 말고 drive. D하고 R하고 있을 때는 U 발음이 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얘도 스트레스도 마찬가지로 스트레스가 아니라 stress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stress지 스트레스가 아니세요. U 발음 나셔야 됩니다. 꼭 주의해 주세요. 얘네 두 개. 자, 아무튼 토픽 문제 한 번 더 해볼까요? As far as I'm concerned. 갑니다. 시작. As far as I'm concerned, I think 16-year-olds are responsible enough to be able to drive. 자, 그 다음 문장은요. There are two reasons for this. 자, 첫 번째 이유 갈게요. The first reason is that I believe there are many benefits. 일단 이득 있다고 하고요. 세부사항 갈게요. This is because if 16-year-olds are able to drive, 내지는 if 16-year-olds are able to drive, 예, 이거 하게 되면 they can have the opportunity to relieve their stress, which allows them to concentrate better on their studies. 공부에 더 잘 집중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사실은 부담스러우면 얘 빼고 그냥 relieve their stress까지만 하셔도 큰 문제 되지는 않으세요. 물론 여러분의 목표 점수가 만약에 나는 뭐 27점 이상이다 이러시면 이렇게 내용이 좀 빈약하죠. 뭐 기회를 줄 수 있다. 내용이 좀 빈약해요. 예시가 좀 많이 들어가셔야 고득점에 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의 목표 점수가 뭐 24점 under다. 그러시면 사실 이런 문장들은 문장 길게 만드는 방법들을 많이 알아놓으시면 알아놓으실수록 좋기 때문에 반드시 외우셔야 되는 문장 구성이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저랑 해보고 예, 다른 문제 또 적용해 볼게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45초 B 소리를 내드릴 테니까 맞춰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얼마나 가는지 한번 볼게요. 자, 45초 소리 나면 이제 같이 가는 겁니다.
Please begin speaking after the beep.
As far as I'm concerned, I think 16-year-olds are responsible enough to be able to drive. There are two reasons for this. The first reason is that I believe there are many benefits. This is because if 16-year-olds are able to drive, they can have the opportunity to relieve their stress from schoolwork, which allows them to concentrate better on their studies. So it's so much better this way.
까지 하시면 지금 40초 정도, 35초 정도 지금 되셨어요. 제가 급하게 얘기하지 않죠. 여러분, 급하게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말하는 게 채점자가 잘 이해를 했을 때 점수가 잘 나오는 거세요. 급하게 말하지 마시고요. 사실은 래퍼가 되는 건 중요하지 않고요. 얼마나 정확한 전달력을 가지고 빨리 말하더라도 정확한 전달력을 가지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장 굉장히 지금 완벽하세요. 지금 template 사용하셨으니까. Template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있는 그대로 활용해 주시고요. 저는 조금 바꾸거나 이럴 때 문장이 정확한지 한 번 더 주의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나만 그러면 challenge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문장 한번 보시죠. If you get an opportunity to travel to outer space, such as moon, would you like to take the trip and why? 이런 문제 나오면 이제 학생들이 wow, 우주까지 날아간단 말이야? 막 이러면서 막 멘붕이 오세요. 그래서 처음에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 학생들이 되게 뭐 힘들어 했었는데 사실 별거 아니에요. 그냥 토픽이 바뀔 뿐 우리의 세부사항 내용들은 기본적으로 단순합니다. 똑같으세요. 자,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는 뭐냐면요. 제가 빅토리아 비밀 문장이라고 해서 또 소개해드리는 독립형 문장들이 있는데요. 다양한 것을 경험하면 시야가 넓어진다. 이렇게 두 개 세트를 맞춰놨어요. 그래서 얘네 두 개 세트를 활용해서 우리 방금 비밀 template에 또 적용을 시켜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토픽 문장부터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가볼게요. 따라와 주세요. 자, as far as I'm concerned, if I get an opportunity to travel to outer space, I would like to take the trip. And there are two reasons for this. The first reason is that I believe there are many benefits. This is because if I travel to outer space such as moon, I can have the opportunity to experience different things, which allows me to broaden my perspective. It's so much better this way. 까지 하시면 돼요. 예, 문장 완벽하고 아이디어도 나쁘지 않고 어차피 맞춰진 세팅이고요. 그리고 문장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쫀쫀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아이디어가 없다고 하더라도 문장을 길게 만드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러면 speaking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쉬운 과목으로 이제 전환되겠죠. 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Speaking 항상 여러분 옆에서 항상 응원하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문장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쉬운 문장이 있을지 항상 고민하는 빅토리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